네, 안녕하십니까. 손해평가사 박승입니다. 어제부터 제11회 손해평가사 2차 시험 원서 접수가 시작이 되었는데요. 현재 어느 정도 공부되신 분들이야, 야, 지금 당장에도 시험 봐도 충분히 합격할 수 있어, 이런 분들도 계시겠지만, 수험 기간이 조금 이제 짧으신 분들은 아마 이제 공부 한번 1회도 정도 하셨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이제 무엇을 공부했구나, 앞으로 공부해야 될 게 뭐구나 하는 정도는 알지만, 현재 당장 현재 시점에서 야, 시험장 가서 합격할 수 있다, 이 정도까지 자신감이 또 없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렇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사실 지난 1차 시험을 치른 이후부터 뭡니까? 금년도에 처음으로 2차 공부를 준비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뭡니까? 강의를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5월 14일부터 강의를 진행해 가지고 지난주까지 정확히 10주의 기간 동안에 2차 시험에 필요한 뭡니까? 기초지식을 배우고 익히는 실력 다지기 강의도 진행을 했고, 그리고 최근 5년 동안에 진행한 기출문제도 다 풀어보고, 그리고 또 금년에 출제될 문제는 기출문제가 그대로 출제가 전혀 절대로 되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다 전원 합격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당연하게 새로운 형태의 문제가 나올 거다. 그것 또한 예측을 해가지고 다양하고 여러 가지 뭡니까? 문제들을 풀어보는 그 출제 예상 문제 풀이까지 다 끝냈어요. 10주 동안에. 그렇지만은 제가 이 기간을 왜 남겨놨느냐? 우리가 아무리 머리가 좋은 사람이라 하더라도 뭐 강의 들을 때 알고 이해된다 하더라도 그것이 지금 현재 시점에서 국민교원장 뭐 낭독하듯이 입에서 술술 나오거나 그 정도는 되지 않을 거다. 당연히 뭡니까? 복습하는 과정이 필요할 거다 해가지고 뭡니까? 10주 안에 끝내고 남은 기간 동안 그 남은 6주의 기간도 4주 동안에 복습을 하고 나머지 2주 동안에 또다시 혹시나 부족한 부분이 있다면 그럴 때 더 뭡니까? 보완해서 공부하고 그리고 시험장에서 필요한 지식 같은 거 그런 것들도 안내 드릴 수 있는 그 뭡니까? 시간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이제 남아있는 6주를 진행을 하도록 하려고 이제 그렇게 이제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제 사실은 이제 그 원서 접수하는 날에 앞으로 이제 마무리 공부방에서는 이렇게 이러한 취지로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하고 안내를 드렸는데, 그 해당의 글을 보시고 몇 분이서 이제 뭐 메시지도 보내고 어떤 분은 이제 전화까지 오셨어요. 그래서 선생님, 제가 사실은 다른 데 미리 강의를 신청해 가지고 강의를 듣다 보니까 선생님 강의를 신청을 못했는데 지금 제 나름대로 이렇게 선생님이 진행하는 뭡니까? 그 2차 시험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복습하고 문제도 풀어주고 이런 과정을 한번 이렇게 들어보고 싶습니다 해가지고 그런 이제 많은 그 뭡니까 문의가 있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렇게 급하게 오늘 이렇게 마무리 특강에 대해서 그렇다면 한번 이렇게 안내를 드려가지고 다른 분들도 좀 이렇게 들을 수 있도록 해야겠다라는 마음이 들어서 오늘 급하게 이렇게 뭡니까? 그 마무리 특강 안내 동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제가 계획을 하고 있는 내용이 바로 어제 카페에 올린 내용이 바로 이겁니다. 이제 원서 접수를 했고 남은 이제 8월 30일 날에 시험을 보잖아요. 요럴 때까지 어떻게 여러분께서 공부하시는 것이 가장 좋겠다는 것을 제 나름대로 제가 뭡니까? 선생님이 아니라 내가 수험생이라면 나 같으면 이렇게 공부를 할 겁니다. 이렇게 공부 체계적으로 공부하고 남아있는 2주에는 또 이런 식으로 제가 진행을 할 겁니다 하고 안내를 드렸어요. 안내를 드렸고 요 내용이 결국 뭘로 공부를 하게 되냐면 잘 봐보시면 우리가 1과목, 2과목에서 결국 계산형 문제 5문제, 단답형 문제 5문제죠. 그죠? 뭐 더 정확하게 세부적으로 보면 2과목은 단답형 문제가 3문제예요. 왜냐하면 5점짜리 2문제도 계산형 문제로 출제가 되고 있으니까. 그죠? 그렇게까지 다 고려해 가지고 나름대로 요 4주의 기간 동안에 뭡니까? 각각 뭐죠? 한 주마다 요 정도의 분량으로 공부를 하면 딱 4주 동안에 모든 것을 다 충분하게 뭡니까? 재복습을 할 수가 있는 거죠. 10주 동안 공부했는 걸 다시 복습하는 거니까 충분하게 요 4주의 기간이면 충분하게 돼서 이렇게 이제 뭡니까? 진행을 하기로 계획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 선생님 입장이 아니라 수험생 입장에서 요렇게 공부하는 것이 좋다 하고 안내를 드릴 거고, 그것을 뭡니까? 문제를 풀더라도 야, 요것은 금년에 요렇게 문제가 나올 수 있겠다라고 나름대로 그 가능성까지도 언급을 하면서 이제 강의를 진행을 할 겁니다. 그리고 강의 진행하는 그 교재의 내용은 뭐냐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예, 제가 10주 동안의 강의를 통해서 요 내용도 다 출제 예상 문제도 다 이렇게 한번 풀어드렸습니다. 그래서 상세하게 강의가 진행돼서 진행을 했지만 이 여기에 있는 내용이 총 보면 한 200문제가 좀 넘죠. 단답형 계산형, 순수하게 계산형 문제만 딱 따져보면은 99문제예요. 이게 계산형 문제가. 그런데 실질적으로 99문제가 뭡니까? 양이 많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사실 30문제 정도를 정확하게 뭡니까? 이 정도만 내가 공부해서 가면 어떤 문제가 나와도 풀 수 있다. 진짜 정말 운 나빠서 한 문제 정도 못 풀지언정 거의 풀 수 있을 거야. 그런 자신감으로 사실 들어갔고 당연하게 뭡니까? 여유 있는 점수로 합격을 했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선생님 입장이 되다 보니까 그래도 야 혹시 0.1% 야 요것을 묻는 문제가 나온다면 그것도 대처를 해야지 하고 문제를 만들다 보니까 조금 더 많아졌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남은 기간에 공부할 때는 좀 더 뭡니까? 출제 가능성이 높은 부분을 집중적으로 공략해서 공부를 해야만이 어떻죠? 여러분께서 시험장에서 그대로 술술술술 하고 우리가 쓸 수가 있거든요. 이제 시간과의 싸움인 거 아시죠? 그렇죠? 그래서 그런 부분으로 좀 더 이제 집중해서 강의를 진행을 이제 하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세한 내용들에 대해서는 제가 카페 공지사항이나 그런 데 다 안내되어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꼭 한번 뭡니까? 읽어봐 주시기를 권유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아야 될 내용들에 대해서는 제가 만든 이론 교재, 요게 정확하게 210페이지로 1과목, 2과목이 현재 준비되어 있어요. 그런데 기출문제 6회부터 10회까지 자세한 풀이까지 넣다 보니까 기출문제 관련되는 분량을 한 100페이지 정도 분량만 제외를 한다면 실질적으로 1과목, 2과목에서 우리가 뭡니까? 기본적으로 공부해야 될 내용은 110페이지 분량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 중에서도 정말 이것은 무조건 놓고 암기해야 된다 하는 부분으로 따지면 뭡니까? 5페이지 정도밖에 안 돼요. 나머지 뭐 보험이론이라든가 어쩔 수 없이 뭡니까? 보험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뭡니까? 다 정리를 해서 책을 만들다 보니까 양이 좀 많아진 거죠. 뭐 사업시행 지침이라든지 그런 내용들 같은 경우도 다 정리를 해서 정리를 하다 보니까 조금 많아졌지, 실질적으로 뭡니까? 우리가 8월 30일 시험장 가서 필요한 지식들에 대해서 더 집중적으로 공략한다 하는 부분은 양이 더 적어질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 실력 다지기 강의, 제가 지난 10주 동안 진행한 그 강의 내용도 이번 4주 동안에 다 다시 뭡니까? 좀 더 압축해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그 안내를 드릴 겁니다. 그 실력 다지기 강의는 결국은 이 이론 교재를 중심으로 제가 강의를 진행했으니까 요 내용도 여러분 강의를 신청하는 분들한테 이론 교재하고 그리고 출제 예상 문제집 188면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문제는 총 한 200문제가 조금 넘게 이제 단답형 문제까지 포함해서 200문제 좀 넘게 만들어진 거고요. 그래서 그것을 활용해서 4주 동안에 뭡니까? 집중적으로 공부하자 하는 의미로 마무리 특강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제가 그 취지를 말씀을 드리면 바로 이런 겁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1차 시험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뭐 그 과목별로 25문제가 출제되죠. 그죠? 그렇다면 25문제를 풀기 위해서 적어도 25가지 이상의 지식을 공부를 해야 될 겁니다. 그렇죠? 근데 2차 시험 같은 경우는 단답형 5개, 뭡니까? 계산형 문제 5문제 딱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불규칙하게 출제되는 것 같지만 자세히 곰곰이 따져보면 그 키워드별로 매년 출제되고 있다는 것이 딱 이렇게 나름대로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 그것 또한 제가 이전에 그 유튜브를 통해서도 안내드렸고 했지만, 그렇게 예측 가능하게 출제되고 있으니까 우리 또한 어떻죠? 예측 가능하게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렇죠. 예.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뭐냐면 단답형 문제, 하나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우리가 그 1과목을 공부할 때 뭐 처음부터 끝까지 다 책을 공부하려고 해요. 그런데 그렇게 공부하시는 게 아니죠. 왜냐하면 단답형 문제는 고작 출제돼 봐봐야 5문제 이상은 출제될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그런데 한번 생각해 봐보세요. 여러분들 8회, 9회, 10회 때 보험 이론이 기본적으로 뭡니까? 평균 지난해가 가장 적었죠. 10점 배점이고 나머지 15점 배점으로 출제가 되었어요. 그렇다면 적어도 금년에는 보험 이론이 몇 점 정도로 출제된다? 10점 정도로 출제되겠죠. 그렇죠? 예, 그러면 적어도 단답형으로 두 문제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은 결국 남아있는 세 문제를 뭘로 공부를 하느냐 이거죠. 그런데 가축재보험도 뭐죠? 우리가 출제 범위에 있지 않습니까? 근데 주로 이 과목이라는 것은 보험사고 발생 후에 뭐죠? 피해를 어떻게 구하는가? 그래서 이제 그 가축재보험 같은 경우는 보험가액을 구하세요. 예, 뭡니까? 예, 피해가 이렇게 났는데 보험금까지 구해보세요. 이런 문제로 출제가 되고 있는 반면에 1과목은 뭐죠? 보험의 유지관리 쪽에 관련되는 내용이니까 결국 뭐죠? 계산 문제로 출제가 되지 않고 단답형 문제로 출제될 겁니다. 그렇다면 가축재보험에서 아무리 못 나와도 뭡니까? 두 문제 정도 평균, 그 정도가 단답형으로 출제될 거예요. 그렇다면 1과목에서 우리가 공부해야 될 내용은 뭐다? 예, 그 보험 이론에 좀 더 집중해서 딱 그 뭡니까? 두 문제를 커버하고 가축재보험에서 뭡니까? 두 문제 정도 나올 거. 그것도 충분히 예측 가능하죠. 예, 가축재보험에서 주로 이제 출제됐던가 뭔가를 딱 분석해보면 기본적으로 딱 나옵니다. 예, 보장한 어떤 것을 보장해주고 어떤 것을 보장하지 않는가, 이런 것이 주로 출제가 되고 있어요. 잘 여러분께서 뭡니까? 최근에 그 문제된 거 다 한번 살펴봐 보시면, 그러면 그것을 중심으로 해갖고 딱 공부를 하면 좀 더 뭐죠? 예, 공부량도 줄어지면서 시험에 출제되는 가능성은 좀 더 높은 것을 우리가 공부를 하니까 충분하게 대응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죠? 그러한 관점으로 뭡니까? 마무리 특강을 진행하는 거고요. 또 하나는 또 뭐냐면 우리가 그 자격증 시험이라 그러면은 대부분 어떻습니까? 60점 이상이면 누구든지 합격을 할 수 있는 그런 시험이에요. 자격증 시험이. 그러다 보니까 출제 하는 데서는 어떻습니까? 60점 이상이 너무 많이 발생되면 안 되죠. 그러니까 너무 합격자가 많아. 그럼 이제 좀 줄여야 돼. 그럴 때는 어떻게 하죠? 난이도 조정을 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60점 이상을 합격 시켜야 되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 무조건 놓고, 야, 10년을 공부하건 100년을 공부하건 공부해도 맞추기가 굉장히 어려운 문제를 한 20% 정도, 그 정도를 배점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래서 이제 난이도 하 20%, 난이도 중 60%, 난이도 상 20%, 이 공식이 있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선생님이 되어서 어떤 문제를 학생들한테 문제를 낸다 치면 반드시 그렇게 내겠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공부할 때 어떤 것을 타겟으로 해야 되냐. 난이도상 10년을 공부해도 맞추지 못하는 그 지식을, 그 문제를 맞추기 위해서 공부를 한다. 그것은 뭐죠? 밑 빠진 독에 물을 뭡니까? 길어 나른 것과 똑같은 겁니다. 이 이제 그 시험일까지 이제 6주밖에 남지 않았는데 그 내용을 지금 현재 공부한다. 잘못된 거죠. 그래서 적어도 야, 6주 동안에 공부하신다면 야, 요것을 집중적으로 공부하면 어떻죠? 좀 더 뭐죠? 예, 내가 한 바가지 물을 길러 날랐을 때 항아리에 물이 한 바가지 찰랑찰랑 거리는 그런 공부를 해야만이 좋을 겁니다. 그렇죠? 그래서 마무리 그 공부방에서 진행하는 강의는 바로 그런 취지로 공부를 뭡니까? 진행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심도 같은 경우도 이제 문제가 되는데, 예, 그 우리 현재 그 농작물 재보험 같은 게 어디 뭐 대학교에 무슨 학문적으로 이렇게 연구하거나 강의하는 곳이 있지를 않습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뭡니까? 그 세부적으로 뭐 좀 이상한 그 너무 깊은 심도까지는 절대로 묻지를 못하는 겁니다. 학문적으로 아직도 정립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가장 어려워하는 것이 계산형 문제 푸는 건데, 저는 뭡니까? 머리가 제가 그 1차 강의 때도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머리가 굉장히 암기력이 굉장히 저는 좋지 않다라고 제가 미리 고백을 했어요. 그렇죠? 그럼 그런 저임에도 불구하고 계산형 문제 푸는 거는 너무너무나 너무나 쉬워. 암기하지 않아도 문제가 풀린다. 그게 결국 뭐냐? 손해조사의 기본 원칙. 예, 그것만 이해하고 있으면 거기다가 몇 가지 품목별로 마늘 같으면 야, 껍데기 무게까지 뭡니까? 우리가 껍데기를 벗기지 않고 마늘만 무게를 재지 않잖아요. 수확량 조사할 때. 그러다 보니까 껍데기까지 무게를 쟀으니까 야, 껍데기까지 수확량 잡으면 그는 잘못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껍데기 무게를 빼기 위해서 환산계수를 적용해가지고 뭡니까? 70%나 72%나 이렇게 우리가 곱해가지고 최종 수확량을 산정하고 있죠. 그렇죠? 그래서 품목별로 개별적으로 알아야 될 것은 뒤에 가서 뭡니까? 큰 중심을 배우고 거기다가 품목별로 필요한 것을 예외적으로 몇 가지 더 살을 붙여서 공부한다면 그렇게 어려운 공부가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그렇게 제가 그 뭡니까? 계산형 문제를 그 뭡니까? 풀 때 마법처럼 풀리는 그런 것들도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해가지고 여러분께서 시험장 가시면 계산형 문제에 대해서 야, 자신 있다. 야, 어떤 문제라도 야, 문제 속에 주어진 조건으로 다 풀 수 있도록 문제가 출제되는데 못 풀 게 뭐가 있어. 그런 마음이 들 수 있도록 그렇게 제가 강의를 진행하려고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관심 있는 분들께서는 카페 오셔가지고요. 제가 그 카페 오시는 길 그 주소를 제가 하나 그 뭡니까 그 안내를 드릴 테니까 그거 클릭하시면 우리 카페로 오세요. 거기서 이제 제가 올려놓은 글 같은 것도 좀 이렇게 읽어보시고 진짜 여러분들께서 야, 이게 내가 참 적합한 거다. 나한테 정말 도움이 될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드시면 강의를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강의료는 제가 그 여러분들 그 부담되지 않는 범위, 그리고 뭐죠? 나름대로 그 상징이 있죠. 예, 행운의 세븐, 예, 해가지고 제가 7만 원을 책정했어요. 그래서 큰 부담은 되지 않을 겁니다. 6주 동안 제가 여러분들 개인 뭡니까? 가해 선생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매일같이 카페에서 제가 오늘 이거 공부합니다. 그리고 모르시는 사항이 있으면 언제든지 질문하고 하면 제가 또 답변도 해드리고 그런 식으로 이렇게 진행할 거고, 다만 현재 우리가 지금 카페에서 진행하는 것이 필합격 강의실에서 요 지금 D111방 있죠. 요게 결국은 1차 시험을 금년도 1차 시험 7인 이후에 만들어져서 이제 강의를 진행을 했단 말입니다. 이 강의까지는 다 열어드리면 미리 신청하신 분들은 하고 또 불공정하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요게 필합격 마무리 공부방 에서 공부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제가 여러분들한테 열어드릴 거예요. 그렇지만 이 마무리 공부방에서도 이전에 뭡니까 수강생들한테 제공했던 이론 교재라든지, 그리고 문제풀이 이번에 그 출제예상 문제 같은 경우는 제가 강의를 다 진행한 이후에 바로 그 제가 이제 한 2, 3일밖에 되지 않았어요. 예, 그것을 여러분들한테도 같이 이렇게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나머지 이제 앞으로 그 뭡니까 모의고사 같은 거 진행하는 거라든가 이런 것들도 똑같이 여기서 다 뭡니까 제공을 하니까 여러분께서 뭐 큰 뭐 불편함이 없으실 거예요. 그죠? 혹시 또 공부하시다가 조금 뭐 어떤 불편한 상황이 있으면 제게 연락을 주시면 제가 따로 이렇게 또 상황에 조치를 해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강의가 나름대로 한번 신청해서 같이 이렇게 동참하고 싶어 하는 마음이 있으신 분들은 요게 제 계좌예요. 계좌고 제 전화번호거든요. 그러니까 요 계좌로 요 뭡니까 강의로 입금한 다음에 요로 전화 번호로 해가지고 메시지를 그냥 보내시면 됩니다. 메시지 해가지고 카페 여러분들께서 뭐 인사글 같은 거 올리면 그 이름 뜨는 거 있죠. 그게 이제 닉네임이거든요. 그 닉네임을 알려주셔야 제가 여러분들께서 요 마무리 공부방에 들어와셔서 공부할 수 있는 모두 강의도 들을 수 있고 글도 볼 수 있도록 제가 열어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성함하고 뭡니까 닉네임만 여러분께서 문자로 보내주시면 띵동하고 오니까 입금되는 건 즉시 즉시 이렇게 뭐 요즘 다 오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그 이름은 알고 하지만은 닉네임을 알지를 못하면 제가 열어드리지 못하니까 꼭 입금 후에는 요 제 전화번호로 메시지로 입금했다 하고 성함하고 닉네임만 알려주시면 제가 즉시 열어드리고 또 이제 그 뭡니까 등업됐으면 등업됐습니다 하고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그 오늘 그 급하게 이렇게 뭡니까 마무리 특강을 이렇게 안내를 하다 보니까 조금 지금 목이 좀 잠긴 상태여 가지고 조금 죄송스럽습니다만은 하여튼 남은 기간 동안에 뭐 강의 뭐 신청 여부를 떠나 가지고 남은 기간 여러분께서 뭡니까 그 남은 기간을 잘 활용하셔 가지고 꼭 여러분께서 목표하신 바를 금년에 꼭 성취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